필리버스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증언감정법 개정 필리버스터를 앞두고 고발권을 국회의장에서 법사위원장으로 넘겨주는 더 센 추미애법 수정안을 제출했다가 어젯밤에 필리버스터를 마치고 나서 더 센 추미애법을 철회하는 재수정안을 제출하여 통과시켰습니다. 그야말로 초등학교 학급회의만 또 못한 촌극을 벌였습니다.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. 이게 정상적인 국회입니까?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법안 가지고 장난치냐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일국의 법률을 만드는 일에 진지함이 전혀 없이 좌충우돌 졸속 입법만 계속하고 있습니다. 더 센 추미애법 수정안을 갖고서 필리버스터 찬성 토론회에 참여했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은 결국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국민 여러분, 필리버스터는 소수당이 가진 마지막 호소수단입니다. 단순히 입법을 막기 위한 것도 아니고 입법을 연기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. 다수당의 힘에 의해 소수당의 목소리가 묵살당할 때 소수당이 국민께 드릴 수 있는 마지막 호소인 것입니다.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필리버스터 제도 자체를 변질시키는 법안을 준비한다고 합니다.